에일리언 스톰.
이 김도는 무료로 해드립니다.
이야, 캐릭터를 고를 수가 있습니다. 로보트, 여자, 남자. 로보트 골라보자. 아, 네, 세로비님 23개월 구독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사람들을 구하세요. 뭐야? 왜 자폭이 스킬이 있어요? 뭐야 이거?
빡빡 머리 아저씨, 제가 영상을 받으려고 하는데 어떻게 받아야 되죠? 받을 수가 없어요.
<laughs> 좀 이상한데 이거 약간? <laughs> 약간 이 기술이 이상한데. <laughs> 잠깐. 허야! 아 그냥, 아 뭐야 이거 자폭이
히오스가 이 게임보단 톡에는 타격감 좋겠다.
야! 허야! 아, 이 대시 공격도 되네?
이 아이는 자라서 요시미츠가 되었습니다.
허야! 짠! 아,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아! 아, 이렇게 짧아, 얘. 갑자기 이렇게 짧아졌지? 들어가라고? 와우! 갑자기 슈팅 게임도. 얘 총이 약간 샷건 느낌인가? 연사가 안 되는데? 아, 연사 되네. <laughs> 연사 되잖아.
세가가 가게만 만드시는 줄 아십니까? 당신들은 바다 깊은 곳을 안 가본 걸 감사하십시오.
<laughs> 아니, 이 캐릭터가 이상한 건가? 아, 하지마, 진짜. <laughs> 개구리네, 진짜. <laughs> 와! 우체통 달팽이. 쓰레기통 달팽이.
아, 근데 난 이런 게임이 있는지도 몰랐어. <laughs> 이게 도대체 뭔 게임이야 이거. 오락실에서도 본 적 없는 것 같은데 이거. 제가 거의 옛날에 가장 인상 깊게 본 게임이 뭐냐면 그 오리가 물총 쏘는 게임이었거든요. 4인용까지 되는 거? 3인용이 끝이었나 모르겠는데. 야, 보스야?
스포 나중에 전부 카레로 만들어짐.
오케이, 보스. 아, 완전 외계인이죠? 아, 씨, 완전 외계인 같이 생겼지. 오씨, 강력하죠?
기동성 좋고 채찍도 휘두르고 불나오고 미사일 나가고 자폭까지 하는 로봇. 옵치가 베꼈네.
<laughs> 씨발.
왜 여기 나오는 주인공들은 다 정태준 같지? 아이언 메이.
아, 뭘 쏘는 거야 대체.
오락실이요 아저씨들도 돈 벌려면 이런 게 만들이죠.
<laughs> 아, 이 게임 뭔데.
하바예투에 툴리에 흰군이에 투에 투아미나 빡빡머리 빡대가리 대머리 반짝 두피도 깔끔.
오! <laughs> 완전, 완전 멋있습니다.
미사일이 있으면 멀리 쏘라고 왜 발 밑에 쏘는 거야?
점프도 되죠? 점프가 게임이죠? 아, 네, 프로젝트 펑키님 1000비트 감사합니다.
게임에 나오는 외계인들은 한결가다 지옥 같은 행성을 탈출하던가 아니면 조카님 미안한 엔딩이 나온다던가 일단 지들이 먼저 와서 때렸으니 미안할 건 없으려나?
<laughs> 잘 쓰겠습니다. 1000비트 원 고마워요. 아, 감사합니다. 1000비트 잘 쓰겠습니다. 고마워요. 아! 허이야!
아니 로봇이라며.
좋아, 도와주러 가자. 아, 아니 뭐, 아니 무슨
이게 오즈의 마법사 양철 로봇 맞죠?
드럼의 치기를 쓰네 얘네들.
좋아, 간다. 인지를 때리면 안 되겠죠, 당연히?
캐릭터가 생각보다 튼튼한 걸 보면 역시 강철을 손톱 따위로 부술 수 없다는 고증인가요?
이 녀석. 미션 4 Duel in broad. 아, 방송국이야 이제? 뭐지? 했죠. 아니 뭐 기술 같은 거 없어? 어? 뭐 command를 입력하면 뭐 기술 같은 거 안 나와? 뭐 누르고 있으면 막 뭐 없어요? 아, 그런 거 없어?
저 안에서 사람이 나와도 전혀 어색하지 않을 비주얼이네.
야! 왜 다 똑같이 생겼어 애들이. 어?
고전 게임에서 스토리 내다버린 건 흔한 일이지만 4탄까지 와서 스토리가 하나도 밝혀진 게 없다니.
니들 팔레트만 바꿔서 나온다고 내가 모를 줄 알아? <laughs> 아! 아, 젠장. 아, 나 다른 캐릭터 하고 싶어. 젠장. <laughs> 나 이 로봇 너무 거지 같아.
여러분은 지금 엑스컴 김랜드를 시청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옛날 게임 특징이 뭐냐면
게임오버라도 나오면 그거 핑계로 딴 게 많은데 캐릭터가 쓸데없이 튼튼해서 못하고 있는 게 아닐까?
그 좀 자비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판정이나 이제 그 delay 같은 거 그런 것들이 정형화되고 이제 좀 유저 친화적으로 바뀐 게
이 게임은 외계인이 너무 넘쳐나 곤란할 때 취미로 외계인을 사냥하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2000년, 아니 그 90년도부터지 그때는. 근데 90년도 이전 게임들이 좀 그런 게 심해. 아, 네, 천둥망치님 감사합니다.
이게 기괴하다고? 21세기가 되면 우린 아무것도 아닐걸?
뭐야 이거? 사람이 아니었구나.
맞지? 대답해줘 21세기.
아, 근데 이제 그 옛날 게임 아케이드 게임을 이제 이해를 해야 되는 부분이 어떤 부분들이냐면은 여러분이 오락실 주인 사장님의 입장에서 좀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얘네들이 앉아서 이 게임을 30분이 넘게 잡고 있으면 손해란 말이야. 그래서 보통 최고 난이도 기준이었어요. 항상 옛날 게임들 기판은 설정이. 그래서 더더욱 어려웠지. 그리고 옛날에는 뭐랄까 좀 오락실에 죽치고 앉아있는 그 문든 고수들이 많았기 때문에.
외계인 디자인이 90년대 유행하던 세기말 노래방 디자인 같다.
그쵸. 이제 막 원더보이 어? 그거 붙잡으면은 왼종일 하고 있으니까.
뉴질랜드 스토리면 1박 2일 싹 가능.
뉴질랜드 스토리, 야구왕 같은 것도 이제 one coin 하기 쉬운 게임이고, 던전 드래곤 이제 one coin 하는 사람들 혼자서 사장님들 별로 안 좋아해.
그리고 그걸 악어한테 고인물들도 있었다.
아!
오락실 주인장의 눈물이 떨어진다.
됐어. 나이트 크롤러. 뭐야 이거?
찾아보니 겜이 256인데 저 정도면 대단한 거 아냐. 겜스샷 찍으면 그게 용량 더 클 거에.
256kb라고요 이 게임이? <laughs> 아, 이게 256kb라고? 야 뭐야, 첫판 보스 아니야 이게?
새끼야, 학원 안 가고 여기서 뭐하니? 근데 저 파란색 괴물은 왜 저렇게 고관을 집요하게 공격하는 건가요? 제작자의 패티시인가요?
아! 짜! 죽어! 언제 죽냐? 아! 오! 뭐야 이거? 완전 뭐냐 이거 그거 아니야?
이런 고전 똥게임 현황도 재밌지 않을까요?
똥게임이라뇨. 미더덕이야 씨. 아, 미더덕 씨.
이런 게임을 보고 있으면 과연 맞딜 말고 공략법이 있나 싶다.
아씨.
아, 저 어떻게, 저 어떻게, 뭐 공격.
몬스터 디자인 보니까 이토준지 정주행 하고 싶어지네.
이건 마치 에어맨이 죽질 않아.
네, 재밌었고요. <laughs> 다음 게임 갑시다.